안녕하세요 여러분, 꿀토끼입니다. 요즘 제가 밀린 다꾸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insta에 매일매일 하나씩 올리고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하는 다꾸 영상을 찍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일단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오늘은 다꾸 일단 이거 제가 어저께 스티커를 골라놨어요. 지금 오월 다꾸를 하고 있는데 이때 서일코를 갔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소품샵 투어, 아이오스튜디오, 웨스티즈 이렇게 스티커를 골라놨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마스킹 테이프를 골라야겠죠? 요즘은 또 무테도 재밌고 유테도 재밌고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스티커를 많이 쓰실까요? 요거를 한번 써볼까 싶은데 이거 아마, 아마 평화 조각? 어울릴 것 같은데 이렇게 붙이니까 여기 가운데가 너무 뚱뚱해지긴 하던데 어, 괜찮습니다. 위에는 요거를 붙여볼 거예요. 이거를, 이게 근데 누구 거더라? 찾아서 써놓겠습니다. 앞전에 이걸 쓰려고 꺼냈다가, 아니 붙였다가 다시 뗐거든요. 앞치마 모양이에요. 예전에 아마 하울 같은 데서 보여드렸을 것 같은데 제가 최근에 스티커 정리를 좀 했거든요. 최근도 아니지. 한 두 달 전쯤? 아마 팔월이나 구월쯤? 근데 진짜 안 쓰는 스티커가 너무 많은 거예요. 사실 뭐 오래, 오래 되긴 했어. 오래 되긴 했는데 한 이 년, 이 년 된 것도 있고 일 년 전 것도 있고 한 삼 년 된 것도 있고 대부분 무태긴 해요. 무태긴 한데 혹시 나눠드리면 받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실까 싶기도 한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일단 이 모조지를 좀 골라볼게요. 모조지를, 이 모조지 <laughs> 터졌어요. 이런 통을 좀 여러 개 구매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오월 다꾸인데 스티커는 최근 것도 쓰고 있어가지고 좀 엉망진창이긴 해요. 이런 것도 귀엽겠다.
이거나, 그쵸? 이건 유르 작가님 덤으로 주시는 모조지 스티커인데 되게 좋더라고요. 쓰기 좋습니다. 그냥 막 여기다가 다 때려 박아놔가지고 이것도 뚜껑이 열렸어. 최근에 이거를 제가 찾았어요. 용구 작가님 걸 사가지고 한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아무튼 예전에 샀던 거를 찾아놨습니다. 뭔가 핑크색 이런 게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이게 이런 패턴 있는 거랑 그림 있는 거랑 같이 붙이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좀 여러 가지가 필요합니다. 또 열어야 될 택배들이 많은데 음, 이것도 귀엽다. 뭐가 엄청 많아. <laughs> 너무 많아서 다 찾아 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 보관 어떻게 하시나요? 어떻게 해야 이거를 잘 했다는 소문이 날까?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하나 꺼내봅니다. 있는지도 몰랐어요. 사실 이 한 장에 이틀치 다꾸를 하고 있는데 왜냐면 지나간 거라서 뭘 써야 할지도 잘 모르겠어. 이렇게 왜 꾸역꾸역 하고 있냐면 그냥 약간 올해의 목표였다랄까? 올해의 목표. 왜냐면 이걸 여기다 붙이고 싶었는데 뭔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디까지 얘기했죠? 아무튼 이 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다꾸를 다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금 엄청 열심히 하는 중이라는 거. 이것도 하나 써주고 모조지 스티커를 찾아줘야 한다. 이런 거 어떨까? 너무 큰가? <laughs> 이걸로 안 붙여야겠다. 그러면 붙일까? 아, 어차피 이거는 그냥 일기를 쓸 거긴 한데 일단 이거를 붙이자.
원래는 약간 저녁 늦은 시간에 다꾸를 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촬영할 생각을 안 했었는데 오늘은 조금 일찍 시작하려고 앉아가지고 잘 됐다 싶어서 촬영을 했는데 지금 네 시가 다 돼갑니다. 늦은 시간이 되어가고 있어요. 요즘 추워져가지고 해도 짧아졌잖아요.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요. 이제 스티커를 조금 붙여볼게요. 레이아웃을 해놓고 붙이는 게 편하더라고요. 오히려 좋아. 왜냐면 이 큰 스티커들은 또 다음에 쓰면 되거든요. 오늘의 지출. 스티커, 마테, 키링 메모지 총금액 삼천만 원. <laughs> 여기는 세로로 마테를 하나 붙여주면 좋겠는데? 요즘 약간 뭐랄까 패턴이 들어간 좀 연한 색감의 마스킹 테이프가 많이 갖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찾고 있습니다. 또 사라고 하시겠지만 찾고 있습니다. 어, 얘 삐뚤었나 보네. 소품샵은 아니지만 어, 언제적인지 기억도 잘한다. 이렇게 하죠. 여기는 요르 작가님 스티커만 모아놨는데 아직 정리를 제대로 안 해가지고 밖에 나와 있는 것도 있어요. 뭔가 간단하게 붙일 만한 게 이거, 이거는 <laughs> 사놓고 아예 넣지도 않은 거. 약간 이런 라벨. 아, 근데 여기를 채우면 일기를 어디다 쓰지?
뭐야, 이거 귀여워서 붙이고 싶어졌어. 사랑하는 만큼 쇼핑하기. 이거, 이거. 쇼핑. 귀엽죠? 뭔가 이 컨셉에 맞을 것 같은 디어타운 작가님 라인 키스컷을 찾아와봤습니다. 아직까지도 새 거가 있다는 게 충격적이죠? 음, 음, 약간 여기 이렇게 붙이고 싶다. 붙이자. 쇼핑백이 아니라 택배 모양이긴 하지만 약간 가리는 느낌으로. 너무 허전한데? 일단 이거 마음에 안 들어서 걷어내고, 뭐 사실 이거나 저거나긴 한데 저기에는 배경에 색이 들어있어서 뭔가 여기가 너무 꽉 차 보이는 느낌이에요. 이날이 목요일, 금요일이거든요. 스티커를 몇 개 붙여봅시다. 요거는 폼폼 작가님 마스킹 테이프예요. 뭔가 세트 느낌처럼 이쪽에도 나쁘지 않다. 여기 데려가 적혀있어.
항상 합리적 소비를 하긴 하지. 그래놓고 안 쓰는 스티커 정리한 게 거의 한 육백 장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그거를 한 장당 천 원씩만 해도 어휴. 이쪽은 좀 찬 것 같죠? 어때요? 이쪽은 좀 찬 것 같고 이쪽을 뭔가 조금 아쉬운데 아까 이거 유료 스티커에서 귀여운 거를 하나 붙여봅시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laughs> 아까워서 못 써. 고민하는 나. 두 개 살까? 다 살까? 근데 너무 귀엽잖아요. <laughs> 약간의 그 뽀짝이들을, 왜냐면 금요일에는 별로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잔뜩 채우는 중. 이렇게만 붙여도 귀여운 것 같긴 한데 여기 있는 뽀짝이 별들 조금 붙여볼게요. 이미 붙일 만큼 붙여버렸어. 이렇게 해서 일기를 쓰겠습니다. 짠! 이렇게 일기 다 써줬고요. 오늘 다꾸는 여기서 끝!
두 번째 다꾸를 하러 왔습니다. 두 번째 다꾸는 이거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이거는 맹수상점 제품이고요. 이걸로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붙이기 아까우니까 엽서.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요, 이 친구들? 그죠? 이거는 붙일까 말까 조금 고민되지만 이것도 잠깐 치워두고, 심지어 제가 이거 포카를 샀단 말이에요. 연예인 포카도 한 번도 안 사봤는데. 짜잔. 짠. 귀엽죠? 이렇게 앞뒤로 달라요. 이거를 왜 샀었냐면 제가 요즘 육공을 엄청 열심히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끼우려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laughs> 활용하기 위해서 구매를 했었답니다. 끼워두자. 이거랑 스티커가 특이하게 조각 스티커였어요. 아직 조각 스티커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음, 저는 얘가 마음에 들어요. 음, 뭐 일단 섞어서 한번 써볼까요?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짜잔. 오, 스티커가 오, 되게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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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어때요? 엄청 다양한데? 약간 두 명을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얘랑 이 친구? 어, 비슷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호! 일단 이거를 좀 섞어서 써보겠습니다. 이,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약간 나랑 비밀 연애하는 것 같은데? 서 있는 거 하나 써야 될 거고, 약간 요런 것도 있어야 되고, 또 같이 붙이면 예쁠 것 같고, 요거랑 요거랑 요렇게만 있어도 되지 않을까? 드디어 이거를 쓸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매번 약간 너무 튀어서 못 썼던 거거든요. 아, 하늘색이 더 잘 어울리죠? 일단 마테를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너무 겨울 마테인가? 사실 인물 다꾸를 하면 어떤 마테를 붙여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는 지금 계절과는 잘 맞지만 사실 다꾸를 하는 이 계절과는 맞지 않는 마테기네요. 오, 요거. 어, 요거 예쁘겠다. 어차피 하얀색이니까 대충 깔아줄게요. 어, 이거를 붙이자. 요거는 썸비 작가님 에이 세븐 속지거든요. 제가 그 와중에 또 에이 세븐을 샀답니다, 여러분. 아직 한 번도 쓴 적은 없지만. 일단 이걸 붙이고 생각해봅시다. 생각보다 엄청나게 작더라고요. 제가 다꾸하는 방법으로 다꾸를 하면 거의 스티커 한 두 개 붙이면 끝나는 정도? 그래서 사긴 샀는데 어떻게 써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얘를 밑에 붙였으니까 얘는 약간 위에. 일단 붙이고 생각해. 일단 붙이고 생각해보자. 뚫어진 것 같지만 어, 이게 생각보다 되게 하얗네. 이게 뒤에 노란색이 붙어 있어가지고 약간 노리끼리 해 보였는데 붙이고 나니까 되게 하얗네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약간 뭐랄까 색이 들어간 연한 마테를 사고 싶다. 오프라인을 구경 안 간 지 되게 오래돼가지고 또 이제 겨울이 오면 서일코도 있고 서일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구경 가고 싶어요. 약간 섞어서 붙여야 예쁘겠지? 이거, 이게 이렇게 가운데에 붙이고 싶은데 생각보다 이게 두꺼워가지고 이상하게 접힐까봐.
조금 귀여운 스티커들을 한번 찾아볼까요? 이거는 맹글도어 작가님 스티커고요. 그냥 여기 옆에 있길래 꺼내와봤습니다. 이게 투명 스티커긴 한데 그다음에 이런 것들도 하나씩 붙여주면 귀엽겠죠? 이 친구가 소분해서 보내줬는데 이거 이대로 들고 있어요. <laughs> 심지어 이 키스컷 통에 넣으라고 이렇게 썰어서 보내줬는데 아직도 그대로 들고 있다는 거. 어, 이 영상을 보면 저에게 화를 내러 오겠죠. 아니면 뭐 그럴 줄 알았다든지. 음, 나름 채워지고 있는데 사실 그 새로운 스티커들이 엄청 많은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꺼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이 영상을 올리고 얼른 꺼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요. 여러 가지 새로운 느낌의 다양한 다꾸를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런 거 붙이면 귀여울 것 같아요. 쓰다 만 것도 붙여보고 이런 거 붙여도 귀여울 것 같아요. 이거 여기다 붙이면 어때요? 너무 좋아. 이거는 슬로우 스터프 작가님 스티커예요. 이쪽에 약간 꾸밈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토요일, 일요일. 여기를, 여기를 막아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비염이 없었는데 비염이 생겨가지고 코가 계속 맹맹해요. 그래서 목소리를 조금 작게 내고 있습니다. 제 코맹맹한 소리가 듣기 싫어가지고 허전해 보이는데?
충분히 가득 찼나요? 이 하얀색 부분이 왜 이렇게 빈 것 같은지 모르겠어요. 십. 이거는 여름에 구매했던 어스쿠버부피 키스컷인데 여름용이긴 하지만 색감이 어울릴 것 같아서 꺼내와봤습니다. 이쪽에도 하나 붙여줍니다. 이렇게 별로 튀지는 않죠? 그래도 뭔가, 그죠? 그래도 뭔가죠. 음. 핑크 색깔 별 키스컷을. 어제 새벽에 자는데 갑자기 춥더라고요. 분명히 이불을 덮고 있는데 갑자기 추웠어. 그래서 오들오들 떨다가 이불을 푹 덮어쓰고 다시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땀이 나더라고요. <laughs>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절대 일기를 덜 쓰려고 그러는 건 맞을지도. 뭔가 별로 일체감을 주고 싶었어요. 요거를 좀 더 붙여야겠다 싶었는데 없어. 다 썼어요. 파란 색깔을 붙여야 되겠다. 요만큼만 꾸밀까요? 좀 치우고 일기를 쓰겠습니다. 짠! 요렇게 완성했고요. 짠! 오늘 이렇게 두 가지 다꾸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요즘 또 오랜만에 다꾸하니까 재밌어가지고 열심히 하게 되는데 우리 앞으로도 즐겁게 같이 다꾸 하자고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